이 부 부캐 결정전 아크냐 에반이냐. 야, 야 벌써 투표, 야 벌써 투표, 야 뭐야 벌써 천명이 <laughs> 벌써 천명이 주셨는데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부캐 신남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박수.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역해라 이겼다 인정.
크 후원 이천오백 원.
야 이 미친. 나이스. 오케이. 일단 목표로 하는 거는 삼만대입니다. 삼만대. 근데 완성형 템 세팅으로 하나씩 맞춰줄 거라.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매소 또 모셔왔고요. 육십 개로 레전더리 한번 도전 가보겠습니다. 뾰로롱. Luck 십이 퍼센트, 방어물, 방어율 십오. 와, 에픽 빡센데 유니크 올라간 이렇게 빡세다고? 에픽 엠피, 오, 엠피 십이 퍼센트. 지금 이제 두 세트 썼나? 두 세트. 와, 나이스! 유니크 올라가 주고요. 좋아. 자, 레전더리까지 빠르게 가주자. 이제 어제 친구 에픽 보조 열 개로 레전 보냈습니다. 와, 쓰리. 와, 나이스! 이걸 레전드를 가준다고? 다섯 세트 만에 레전더리 나이스. 이게 마지막에 딱 해주네. 이제 레드 큐브로 한번 조져볼까? 마력 삼삼 가자 한번. 이게 에반이다. 에반을 선택하길 잘했어. 더블 식스팩 한번 또. 얘도 다섯 세트 정도? 그 다음에 additional cube도 좀, 에디 큐브도 다섯 개 사줄게요. 에디 큐브도. 여러분 얘는 유효 옵션이 어떻게 돼요? 얘도? 얘도 마력 세 줄이면 무조건 써야겠지? 아니면은 그 마력 두 줄에 방무 한 줄이나? 박세용님도 보스용이면 방무 두 줄 껴야 합니다. 방무 꼭 뽑으세요. 아 진짜요? 방무 그러면 두 줄이 필요하다고? 오케이, 일단 야 나오는 것부터 먼저 쓰자. 일단은 <laughs> 뭐가 나올지 몰라. 이거 설레발이야 설레발. 야 열 세트 한번 가보려? 안되겠다. 자식 너무 건방져. 다섯 세트 짤짤이도 해줬더니 너무 건방져. 딱 이렇게 하자. 원기형 더 안 바랄게요. 방무 사십에 마력 십이 십이 어떻습니까? <laughs> 아주 다 아주 제가 아주 욕심쟁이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뽑혀줘야지. 어.
이성재님, 메린이라서 그런데 이거 공 삼십삼 퍼센트 뜨라고 기도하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야, 이 새끼 메린이 아닐지도 몰라. 성재님 미쳤어요. <laughs> 자, 인투 볼트 데미지. 자, 요거 여기서는 마력이 떠야 됩니다. 마력 세 줄. 어? 야, 레드 큐브 삼십삼 퍼센트. 아니 아니야, 이런 거에 당황.
네, 이게 맞지. 이게 메이플이지. 이게 메이플이다. 반갑습니다. 나올 줄 알았어요, 선생님. 자, 꽂으시고 덱스 올틸러 넘겨주고요. 마러크리 자보. 요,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진짜. 와, 완벽해질 뻔했는데 또 한 줄 빼기. 어! 떴다! 야, 뭐냐 이거. 야, 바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아니네. 야, 방무 두 줄인데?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은 쓸까? 지금은 쓸까 여러분들?
힘내세요 아니면 아니구나 히읗.
일단은 쓰고 나중에, 나중에 한 줄로 넘겨줄까? 이거로 멈추는 게 낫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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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딱 해주고, 좋아. 칠 호 전까지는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다음은 에디큐브. 오케이, 방무 두 줄이니까 요거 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와, 방무 팔십칠 퍼센트다. 와, 대박이네. 보스 바로 갈 수 있겠네. 하이퍼셋도 땡겨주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블랙큐브 조각으로 스페셜 에디션을 잠재 보여주면서 눌러주고요. 이제 additional 한번 조져볼게요. 나이스. 윗잠은 되게 빠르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윗잠 perfect additional 인장 없나요? 자, 지금부터는 additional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에디가 진짜 안 가는데 이 친구가 레어에서 이십 개 넘게 잡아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디 에픽 주문서를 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현재는 에디 에픽 주문서를 못 구하기 때문에 어, 아, 있다고요? 어디 있어요? 레드큐브에 있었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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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이거랑 이거랑 아예 잘못 봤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에디 세 줄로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두 줄이었잖아 방금. 음. 아, 아, 캐시자. 아, 아, 뭐야 여기 있네. 안녕 안녕 애들아 안녕. <laughs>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대가리 받겠습니다. 대가리 받게 바로 대가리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썼으면 있었으면 오케이. 아무튼 썼음. 뾰로롱. 오케이, 바로 에픽 다리로 올라가 주어 제발. 덱스 삼 퍼센트. 그렇지, 올라가자. 에픽 빠르게 했어요. 이 정도면 나름 빠르게 온 거야. 나를 신나게 니값하게 만들어줘 제발. 자, 올라가 주세요 제발. 마력 육 퍼센트 나왔는데 아니야, 난 여기서 스탑하지 않아. 여기서 스탑하면 안돼. 엠피 이 퍼센트. 그렇지, 유니크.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남은 큐브로 레전더리 가자 제발. 삼,
임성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 일.
에디공 삼십 기 일.
제발. 아, 이게 안 뜨네. 이게 안 뜨네. 와, 레이오 미쳤다. Additional 마지막 이거 다 투자해주면 되겠구만. 마지막 사 세트다. 가자. 와, 진짜 역으로 만약에 레전드 올라가죠? 제 매생 역대급 운이에요. 나 지금 두 줄도 스탑할 수 있을 만한 절제력을 갖고 있어 지금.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화염 낙 화낙구님 교환 감사합니다. 자, 이분이 오, 드래곤 마스터 유산. 아, 감사합니다. 아, 보조도 가자고요? 보조는 진짜 보조 직작은 에바 참치요. 일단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엠블렘 코디.
엠블렘 코디 옷도 입혀주고. 아, 옷 여기 있다. 옷 입혀주고 신발 입혀주고. 좋아요. 자, 엠블렘 코디가 아니요. 자, 여덟 개. 공격력에다가 크리에다가 올테 럭럭대. 아, 제발 제발 제발. 야, 이거 메이플 포인트 사야 되냐 이거?
네.
홀리 쉣. 야, 십억 메소가 이렇게 되네. 메이플이 방학 한정 진짜 미쳐 돌아가. 게임이 오천팔백 원, 오만 육만 사천. 삼 세트 간다. 아, 삼 세트 안에 여러분 저 좀 노려볼게요. 제가 삼 세트 안에 나도, 나도 메이플 한번 생매하고 싶어. 여기서 마력, 마력 삼십 퍼센트 뜨면 진짜 원경 육만 갈게. <laughs> 육만은 에반가? 아, 육만 돈 너무 많이 들어. 빠사! 따사! 아, 안 갔어. 어, 안녕! <laughs> 와, 우리도 힘이 또 나와주네. 아, 럭에 공 두 줄. 야, 레전더리 너무 안 간다. 이거 누가 축캐라고 했어? 이거 축캐가 아닌데? <laughs> 아, 뭐야. 그냥 똑같은 캐릭이야. 다 갖고 왔죠, 지금. 아, 메소가 없어, 이제. 육억으로 뭘 하냐? 다 쓰자. 얼마냐? 사만 이천 원 딱 두 세트 가네. 본전 뽑힐 거, 본전 뽑은 거는 원기 형이 본전 뽑았지 내가 본전 뽑았냐, 이 딱이들아.
엠블렘 상내 아크 할 걸리을리을리을.
아. <laughs> 아니야, 나를 후회, 나를 후회하게 만들지 마. 난 신남이 지금 이제 또 코디 해주는 것만으로 너무 지금 기분이 좋다고. 세 개 믿어요, 원경. 두 개. 아, 진짜 마지막. 주자. 마지막에. 형. 형. 형님! 제발.
Nope.
와, 마지막 마력 이탈인데, 씨부레. 레 유에다가 예, 방방마 마력 한 줄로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오십만 원이 증발이 되었네요. 어, 일단 나는 그래도 평타라면 평타로 또 볼 수 있는 옵션이 된 것 같습니다. 남은 큐브는 아껴놨다가 예, 다음에 또 하는 거로. 아, 도세아님 캐시 교환 감사합니다. 어, 뭐야 세아님. 와, 에디 큐브 열. 와, 뭐야. 와, 세아님. 야, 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야. 아, 우리 세아님이 또 옛날에 또 많이 도와주셨는데 이거를 또 킹디 채널 큐브를 주셨습니다. 그럼 뭐다? 바로 가야 된다. 이거로 레전 올라가면 진짜 어? 바로 그냥 유튜브각 뽑 열여섯 개 다 뽑아보고 방무
임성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사 전직 메이플 여신 앞에서 레전각 진짜.
성재님. <laughs> 아니야, 성재님 장소는 상관없어. 원기형이 간택을 받은 자만이 뽑을 수 있는 옵션. 바로 그게 레전더리입니다. 여덟. 와! 야, 이거 스탑 아니야? 무조건 스탑 아니야, 얘들아. 구 퍼센트 육 퍼센트 떴습니다, 여러분들. 엠피까지. 야, 엠피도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얘도 킵. 얘도 킵이지, 얘도 킵이지. 바로 그냥 나이스. 루시드 헤어 여러분들 버릴까요? 루시드 헤어 얘 버려야 되나? 루시드 버리고 안개수를 하는 게 낫겠지? 헤어룸이 너무 지금 다 꽉 찼어. 아노.
저장. 오케이, 후르츠 캔디. 자, 여러분들 일단은 헤어부터 써볼게요. 이제 안개수료 헤어 제가 처음 써보는데 여기다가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로에다 써줄 거였는데 음, 여기 넣어줄게요.
윤성배님 후원 사천 원 감사합니다. 오 만원.
우와, 야, 존예인데? 잠깐만, 얘가 의상 한번 바꿔줘. 안개수료와 좀 반짝반짝이네 확실히. 뾰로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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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야, 옷 이거랑 파미나 아리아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오케이, good good. 자, 구리고 구리고 이제 뭐 하기로 했지 여러분들? 오 차 오 차 맞다. 이제 오 차 하러 가자. 전직 케이스 가겠습니다. 이즈메그는 말 몇 번만 걸면 돼. 야, 여러분들, 어, 뭐야? 어, 뭐야? 죽었어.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피가 빨리 달지? 매직 쉴드 써주고. 아, 얘 너무 아프네. 와, 뭐야, 사천. 완전 물몸이야. Mastery Arcane Stone 획득. 근데 여러분 경험치 이거 먹는 거 말고 그냥 오 차 바로 해도 되겠죠? 이거 오 차 전직 이후 경험치 포션 오 차 다 하고도 채울 수 있다고요? 와, 메이플 메린이들한테 진짜 이거 되게 좋아졌네 시스템. 다음은 그란디스? 그란디스 어떻게 가? 뒷면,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여기 대륙이동. 아, 맞다, 대륙이동이구나. 아, 야, 방금, 아, 나 존나 오랜만에 가서 여러분 나 여기 온 적이 없어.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 와, 드래곤 브레스 발사. 야, 야, 이 글쓰기 써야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템 줍줍. 숙제 검사 한번 해주고 숙제하고 왔습니다. 자, 여기. 자, 여기로 와주시면 포탈이 있습니다. 와, 이거를, 이거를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리 메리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빼리고. 자, 먼 길을 찾아오셨군요. 네네, 빨리, 오케이. 아주 간단한 질문이에요. 당신 이 세계에서 가장 소중히 지키고 여기고, 여기고 지키고 싶은 건 무엇입니까? 헤네시스의 가족도 미르. 와, 존나 고민되는데 어떡하지? 엄마냐 아빠냐 아니면 미르냐. 미르야 미안하다. 너도 본지 얼마 안 됐잖아. 가족을 지킬 수 있던 무엇이냐. 야, 내가 에반이 하는 말을 미르가 듣지 못하게 하라. 쉬운 대답은 아니었을 거예요. 사람에게 소중한 거 결코 한 가지 않을 테니까요. 정답을 바라고 물은 거 아니었어. 그럼 왜 물어봤어요? 아, 미르가 들었으면 어떡하려고. 미르 앞에서 미르 지키고 싶다고 쳐 물어보고 있어. 이. <laughs> 너무하네 여신님. 세, 세계 아케인 스톤이 그대 새로. 오, 눈을 감아. 다들 눈 감아. 오, 차선지 간다. 아, 와우. 야, 오차 진짜 편해졌네요. 세상이 달라졌어. 내가 오차 할 때가 아니야. 라떼는 말이야. 어? 진짜 왔다 갔다 노가다 했다가 또 오, 오억 다 모으고 열여덟 시간인가 기다렸어야 됐었는데, 어? 여섯 시간인가 열여덟 시간? 와, Elemental Blast, Dragon Break, Zodiac Ray 생겼습니다. 바로 실전 가보겠습니다. 자쿠만 카오스 자쿰 뚜까 패고 올게요.
현재 스탯이요. 사천육백팔십. 사천육백팔십. 여기서 야, 보공방무와 역시 유니온이 힘인가? 개높네. 자, 그리고 여기서 처음엔 여러분 뭐 넣을까요? 데미지 넣어야겠지? 데미지? 카콤 체력이 팔백사십억이라고? 그래? 어, 너무 너무 어, 좀 안 되려나? 어, 링크 좀 들고 오자. 링크 좀 들고 오자. 얘 거 써주고 파이어 브레스 띵운 아크. 아크야 안녕. 아크야 이제 니거 니거 내 거야. 피어싱 퍼미에이트 내 거고요. 띵운 아크 안녕. 린느이 축복. 댐제크댐 구하고 보공 찍어주는 게 나을 거. 아, 구까지만 하는 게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크댐 올려주고 크악도 올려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쓸샵 쓰면은 지금 괜찮긴 하거든요. 딱 백. 오, 됐다 됐다 됐다. 그다음에 크댐 나머지 보공 보공. 오케이. 와, 레전드. 백팔십이에 구십. 크댐 크악 백 퍼센트에다가 팔십이 퍼센트. 지렸다. 딱 맞네. 와, 이게 유니온이 힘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자, 일단은 얘네 버프 해줘야죠. 다이브 돌아와. 중앙에서 왼쪽으로 스킬 쓰세요. 오케이. 여기다가 놓고 이제 마법자네까지 조디악레이 발동! 가자! 와, 씨! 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홀리 쉣! 와! 씨발, 이게 다 쏟아, 진짜! 아, 존나 행복하다. 벌써, 벌써 행복하다. 자, 팔 다 떼진다. 팔이 잘 안 떼지고 있긴 한데 딜 박히긴 박혀요, 그래도. 어스랑 놓고. 오! 드래곤! 브레스! 와! 팔 다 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법사는 팔 다 떼도 문제야. 아, 그래요? 그럼 다 떼버려. 박수 못하게 그냥 찢어버려. 와우. 야, 기본 타수도 괜찮네, 진짜. 오케이, 왔다. 갈까? 한번. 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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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썬더, 엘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가자! 얘들아! 죽여버려! 미르! <laughs> 와우! 자, 오닉스 드래곤 딱 소환. 타다다, 타다다, 타다다. Circle of Mana가 더 좋지. 와, 요것도 괜찮, 괜찮. 오케이. 어, 야, 잠깐만, 위로 피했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못 보고 있었어. 이러면 잠깐만. 나 몸, 몸 없어지는 거지? 에? 오자마자 박수 쳐. 이 세계가 인성보소. 뾰로롱. 다 부숴버려. 와, 진짜 할맛 나겠다, 씨발. <laughs> 아, 제로 템 옮길 수 있다는 가정에 무조건 에반하지, 이거. 타수하고 이게 다 압도적인데. 에반 보스 진짜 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와, 이거 빨리 상위 보스도 한번 해보고 싶다. 오케이, 야, 삼 페이지, 아, 이 페이지, 이 페이지 넘어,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왔고요.
야, 이제 일 뜬다. 뭐야, 일 안 뜬다. 야, 잠깐만, 텔레포트. 아하. 야, 이거 거미줄 걸리는 거 뭐지? 거미줄 왜 걸지, 이 자식? Bind 없나, bind? 얘 bind 너무 걸리나요? 걸리겠지? 아, 여기서부터가 좀 헬파티인데? 잠깐만. 빡세, 빡세, 이거. 잘 맞으면 telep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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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마지막에 이제 극대기 왔어, 이제. 극대기 이거 그냥 엘블로 한번 조져도 될 것 같은데? 엘블 한번 딱 써주고 왼쪽 이동. 와, 깼습니다, 여러분들. 클리어! 카오스 작품 최초 처치. 야, 이게 유니온 팔천의 힘이다. 음, 엠블렘 지금 방방마에 마마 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쓸린 슬차 빌린 거고, 유산이는 유산이 나중에, 와, 이거 무기랑 보조무기 맞서 진짜 상위보스 한번 하고 싶다. 개재밌는데 그냥. 와, 여러분 근데 진짜로 이거 느끼는 건데 원기형 진짜 벨페 좀 해주세요. 씨발. 아니, 아니 타수가 제로 이제 뭐, 나 제로 이제 못해, 못 돌아가. 조졌어. 이거 이 맛을 알아버려갖고 어떡해. <laughs> 일단 노멀로 얘네 열 번에서 카오스 애들 다 잡아야 되니까. 뭐야 이거 사냥할 때는 어떤 스킬 쓰나요? 이거 쓰나요? 아, 이거 쓰나 보네. 와, 야, 안 잡힌다. 와우. 아, 와우, 길뚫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또 이 새벽에. 자, 앞으로 에반은 여러분들 일단은 삼만 대 이상으로 해줄 것 같고, 제가 무기랑 보조무기는 좀 엔간한 걸로 한번 모셔보거나 직작을 가볼게요. 네. 아, 이거 제가 쓰레기 새끼입니다, 여러분들. 제로 하니까 이게 욕심이 씨발 통장 잔고 넘는데 눈만 높아져가지고 템 잘 못 맞출 것 같아. 드디어 공개합니다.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빰 다섯! 깨끗한 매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 또 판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